이날 오후
문 여세요, 문 열어요. 문 열어요.
아이고, 아이고, 어, 다 말랐어요?
어이샤, 아유, 네, 아야.
아이고, 세상에.
후숙돼서 쭈글쭈글해진 백향과로 청을 만들기로 했습니다.
자, 그,
비법이라면 비법이 있는데
그래서
그죠? 한 입 그죠?
다른 첨가물은 섞지 않고 과육과 설탕을 일 대 일로 넣어 만드는 건데요.
이렇게. 어?
백향과 청은 생과만큼 인기 있는 상품입니다.
안 녹았어요.
이따 저녁 때 다시 한번 녹여서.
아, 잘 됐다. 아, 맛있겠다. 혼자 입어도 되겠네.
백향과는 버릴 게 없는 과일.
좋아, 안 좋아졌어?
씨앗은 과육과 함께 섭취하고요.
어차피 당신은 안 나가거나 문 열어도.
친환경 재배이기 때문에 껍질도 활용 가치가 있는데요. 이걸 어떻게 가공하느냐가 숙제.
요 백향과 껍질 이거 너무 색깔도 너무 예쁘잖아.
어.
이게 이렇게 완전히 이렇게 보랏빛 너무 예쁜데 이걸 갖고 우리가 뭘 좋은 걸 만들어 보면 참 좋을 것 같은데.
백향과 안에 있는 과육은 해봐야 사십오 퍼센트밖에 안 되거든. 쉽게 말하면, 그지?
음, 음, 맞아. 반도 안 되지 조금.
어, 이게 사십오 퍼센트, 오십오 퍼센트인데, 껍질이.
음, 음, 음. 사실은 이렇게 쓰레기로 나가는 거잖아, 잘못하면은. 근데 이거 활용하면 진짜 좋은 정말 제품들도 또 만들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.
음.
그리고.
이거 많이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. 네.
이렇게 해볼까 저렇게 해볼까 생각이 많을 땐 직접 해보는 게 답이 될 수 있겠죠.